드릴 거지만 우리 세 분의 하트메이커 선정 기준은 어떤 기준에서 섭외하신 거예요?
아,
똑같이 사랑이 갑자기 궁금해져서.
네네네.
네, 세 분의 하트메이커는 어떻게, 네.
제가 사실 제일 처음 섭외드린 분이 성시경 아까 계속 말씀하셨듯이 연애 그리고 듀엣 하면 우리나라의 대명사시니까 성시경 씨를 섭외드렸고,
네, 네, 네. 그럼요. <laughs> 네.
네. 네. 그리고 저희 윤상 선생님은 저도 녹화하면서 놀랬던 거는 <laughs> 예, 놀랬던 거는 저희 제작진도 보지 못하는 그 노래하면서 나오는 세세한 감정들이 있는데 그걸 정말 정확히 정확히 캐치해 주시고 꼭 노래를 잘해야 되는 건 아닌데 정말 저 사람은 저 사람한테 빠졌어 이런 세세한 감정을 봐주시는 분 같으시고요.
오.
뭐 우리 거미 씨는 정말 목소리만 들어도 반할 수 있는 분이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하트 메이커로 세 분을 선정했고요.
네네네. 규현 씨는 네.
그리고 규현 씨는 저희 성시경 선생님께서 <laughs> 성시경 씨가 강력 추천해 주셨어요. 방송을 보는 사람도 설레일
오. 지금 아신 것 같은데요? 깜짝 놀라신. <laughs>
수 있어야 된다.
네, 그래서 첫 회 녹화하고 아, 내가 되게 잘못했을 수도 있구나라는 물론 대단히 똑똑하고 순발력이 좋고 귀엽고 잘생긴 규현이지만 진행이 네.
그렇죠. 우리 거미 씨부터 우리 하트메이커 누르는 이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어떤 기준에 입각해서 좀 연결시켜 주시는 건가요? 네.
사실 시작하기 전에는 나름 마음속에 기준이 있었거든요. 좀 가창력도 조금은 봐야겠다, 뭐 좀 어울림도 봐야겠다라고 좀 결심을 했었는데 그런 게 아무 소용이 없더라고요. 그냥 느낌으로 갔던 것 같아요. 좀 본능에 맡겨서 아, 이분들은 너무 두 분이 설레게 한다, 어울리는 것 같다라는 그 감정이 좀 서로 좀 통한 분들은 노래를 잘하던 못하던 좋게 들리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 신기한 경험을 했다고 말씀을 드린 건데 사실 기준이 좀 필요가 없었던 <laughs> 네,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.
네. 오. 감정이 이끌리는 대로.
네, 감정에 끌리는 대로, 본능대로 갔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네.
그 반면에 우리 윤상 씨께서는 아까 끝까지 우리 선곡의 영상 때는 마지막 한 소절까지 고민하시다가 딱 누르시는 모습이 보였거든요. 어떤 기준으로 하신가요? 네.
여러분께서 확인하셨던 그 커플이 첫 번째 커플이었어요. 녹화 때. 그래서 그때만 해도 저는 그런 생각으로 보고 있었던 거죠. 노래가 끝날 때까지 이 사람의 노래를 평가를 했었는데, 제가 드는 생각은 아마 보시다 보면 남자가 나오고 여자가 등장하고 노래가 시작되면 여러분들 안에 있는 매파 본능이 깨어납니다.
그걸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는데 둘이 딱 노래를 하면 아, 어울린다? 아닌가? 이런 본능적인 어떤 그런 감정들이 나오는 걸 보고 저 놀랐어요. 내가 왜 남의 커플에 이렇게까지 깊게 빠지는 걸까? 약간 녹화 끝나고 좀 자괴감이 들기도 했습니다. 정말 녹화 때는 진정 커플을 응원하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할 만큼 노래는 우리가 여기에 참여하게 되는 기준 아니면은 통과해야 될 어떤 선이라고 생각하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노래에 반하지만 사람에 반하고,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람에 반하게 되실 것 같아요.
아, 노래에 반하다, 사람에 반하다. 우리 성시경 씨는 어떠세요, 기준이? 네.
왜 듀엣이라는 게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. 대단히 매너가 중요하고 상대가 떨거나 힘들어할 때 내가 든든하게 받쳐주게 느껴지거든요. 그런 상대를 좀 케어하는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할 것 같고, 일단 첫 라운드에서는 조금 우리가 너그럽게 진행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근데 이제 결국엔 우리도 결국 떨어뜨려야 된다는 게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지겠지만, 이게 만약에 우승하면 뭐 10억을 가져간다던가 뭐 자동차를 받아간다던가 뭐 이런 게 아니라 둘이 만나게 되는 건데 1라운드에 그것까지 뺏어버릴, 그러니까 웬만큼 큰 실수를 안 하면 에이 10억을 가져가면 안 되지 약간 이런 거면 약간 좀 더 하겠는데, 그렇게 연습했는데 둘이 한번 못 만나게 해주는 게 좀, 그래서 1라운드 때는 아무래도 마음을 독하게 먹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.
그렇죠.
근데 막 그 리허설도 물어보셨지만 처음 봤어요. 그런 그 동선을 다 따로 해야 되니까 여자 출연자 들어가는 경로, 남자 경로, 그러니까 그게 되게 쉽지 않았을 것 같더라고요. 왜냐하면 만약에 떨어졌는데 보고 싶어서 뛰어가갖고 한번 얼굴이나 봅시다 하고 이렇게 하면 그냥 보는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난 그냥 집에 갈래 한번 보고, 근데 이제 그런 경호원도 계시고, 예, 그렇게 뛰어오면 바로 이렇게 가격을 하는, 그래서 그런 보안까지는 아니지만 그런 관리하는 게, 컨트롤, 통제하는 게 되게 쉽지 않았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, 어쨌건 1라운드는 좀 만나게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, 솔직히. 네, 그래도 분명히 떨어진 분들은 있습니다만. 네.
그렇죠. 아.